안녕하세요. 유년부 이은재입니다. 여름이 되면 가장 기다리게 되는 것이 여름 성경학교였습니다. 올해는 저에게 유년부에서 하는 마지막 여름 성경학교라서 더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는 삼 일 동안 했는데 모든 날이 재미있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블레싱 탐험대라는 주제였습니다. 난, 저는 유년부 찬양팀이어서 여름 성경학교 교사 강습회도 같이 다녀오고 성경학교 몇 주 전부터 찬양과 율동도 계속해와서 더 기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첫째 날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에 도착했고 다 같이 찬양과 기도를 한 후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모두 다 함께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영화 제목은 더 킹 오브 킹스였고 영화는 예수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그래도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안다고 생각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 조금 부끄러워졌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제가 모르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더 알 수 있게 되어서 엄청 엄청 재미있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에서 영화를 본 건 처음이었는데 다 같이 봐서 더 특별했습니다. 둘째 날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하며 블레싱 탐험대를 시작했습니다. 공과 시간도 얼마나 재밌는지 시간이 금방 갔습니다. 점심도 맛있게 먹고 신체 액션을 했습니다. 믿음의 여정, 풍선 전달하기, 둥글게 둥글게 이런 게임들을 했는데 모두가 함께 움직이면서 활동하니 정말 즐거웠습니다. 특히 믿음의 여정이라는 활동은 반대로 눈을 가리고 선생님 손을 잡고 바닥에 놓인 장애물들을 피하면서 정해진 길을 다녀오는 게임이었습니다. 눈을 가리니까 너무너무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처음에는 조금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 들었지만 믿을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신다고 생각하니 신기하게도 괜찮아졌습니다. 이 활동이 끝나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을 믿으니까, 선생님이 옆에 계시니까 그 길을 안전하게 다녀온 것처럼 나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대하고 기대하던 블레싱 어드벤처가 시작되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재밌는 프로그램도 많고 잘하면 간식도 많이 준다 그래서 진짜 궁금하고 기대가 되었습니다. 일곱 개의 장소에서 일곱 가지의 미션을 조별로 완성하는 것이고 처음에 저희 미핑조는 미니컬링부터 했는데 처음에 잘 안 돼서 좀 짜증이 났지만 계속하면서 점수를 내다 보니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미션들이 하나하나 다 재밌었습니다. 바닥에 있는 점수판을 맞춰서 점수대로 간식을 받기도 하고 볼링으로 색깔마다 성경에 나오는 절기 이름도 배우고 신나게 딱지치기도 하고 예쁜 지비츠도 만들었습니다. 진짜 많이 웃고 많이 행복했습니다. 내일이 마지막이라는 사실이 조금 아쉬웠지만 물놀이가 있으니 또 기대가 되었었습니다. 셋째 날 주일 예배와 마지막 공과를 하고 잔디 마당에서 물놀이를 했습니다. 아침에 교회에 도착했을 때 잔디 마당에 수영장이 없어서 예배드릴 때 설치하나 보다 하고 생각했다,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물놀이를 하러 잔디마당에 갔는데 진짜 없었습니다. 저는 진짜 선생님들이 다른 곳에 해놓으신 줄 알았습니다. 작년처럼 큰 수영장이 설치될 줄 알았는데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큰 대야에 받아놓은 물로 물총놀이를 시작하니 어느새 신나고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진짜 너무 더, 더워서 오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수영장이 있었다면 퐁당하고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함께라서 즐거웠고 맛있는 간식으로 핫도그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삼 일의 유년부 마지막 여름 성경학교가 끝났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예수님을 더 잘 알게 되고 유년부에서 같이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선생님이 있어서 얼마나 좋고 감사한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경학교 중에 선생님께서 블레싱 탐험대는 축복을 나눠주는 탐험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학교 삼 일 동안 축복을 받기만 한 것 같았습니다. 제가 충일교회를 다니는 것도 엘키즈라는 유년부가 있는 것도 매년 여름 성경학교가 있는 것도 이렇게 알찬 삼 일을 보내는 것도 다 축복이었습니다. 한가득 받은 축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저는 이제 진짜 블레싱 탐험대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